사랑하는 센텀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축복이 모든 가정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가지고 계신 휴대폰은 무음 또는 전원을 꺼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주일 예배는 이 부로 나누어 드립니다. 일 부 예배는 봉사자 예배로 드립니다. 이 부 예배는 주일 예배로 드립니다. 주일 예배 온라인 실시간 예배는 오전 열한 시에 드립니다. 오늘 이 부 예배 시간에 새가족 수료식이 있습니다. 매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주일 신앙 강좌가 있습니다. 각 모임 장소로 기간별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수요 예배 시간에 바이블 프로젝트가 진행됩니다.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이며 장소는 대예배실입니다. 금요 심야 기도회가 매주 금요일 오후 아홉 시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현장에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부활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라 라는 주제로 삼월 구일부터 사월 십사일 오전 다섯 시에 대예배실에서 모입니다. 아침을 여는 시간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본 말씀 사경회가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함께 하시고 수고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사랑방 리더 모임이 교구별로 있습니다. 리더께서는 확인하시어 참석 바랍니다. 오늘 각 기관 월례회가 있습니다. 다음 주일 정기당회가 있습니다. 제육십육 회 평남노회 여전도회 부산연합회 정기총회가 있습니다. 날짜는 삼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성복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알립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지진 피해 복구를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지진 피해 복구를 위해 헌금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헌금 총 삼백칠십구만 오천 원은 잘 전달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평화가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로덴카페 이용 시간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신앙강좌 이 기를 모집합니다. 문의 및 신청은 사무실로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 방역수칙의 변경에 따라 교회 실내 마스크 착용 및 손소독은 자율적으로 합니다.
기타 교회 소식에 문의 있으신 성도님께서는 교역자 또는 사무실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이일 센텀장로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